오늘은 기쁜 날.
왜요?
왜요?
마님이 이 주간 미국으로 출장.
이건 편집.
어쩐지.
내가 이렇게 즐겁게 술을 먹으면 안 되는데.
형 계속 웃고 있어요.
어?
가만히 있는데 계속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자, 오늘 방문한 곳은 용화반점입니다. 밖에서 뭐도 못하고 왔네. 자, 오늘은 역시 중국 음식은 중국 술이랑 먹어야 되는데 이거부터 먹자, 이거부터. 아, 이, 이거 그대로 먹는 거야, 그냥?
근데 약간 매콤해서 괜찮을 거야.
아, 이거는 뭐 사장님이 그냥 내주신 거.
네, 원래 안 나요.
아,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 처음 먹어보는데 요거는 고수?
고수 무친 거예요.
고수 무침이고 저쪽은 송화단, 피단, 오리알을 삭힌 거. 내가 아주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 술은 그 뭐 중국의 뭐 몇 대, 십 대 명주, 팔 대 명주라는 그 노주노교라는 데서 나온 사천술이고, 난 이게 수입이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얼마 전부터 수입된다고 그러네. 어우, 향 좋다.
반갑습니다.
오, 오.
어, 왜? 어, 되게 놀라워요.
정신이 맑아지는 맛이다 이거.
아, 근데 약, 약간 좀 느낌이 좀 이상한 게 왜 아침에 술 먹고 있는 느낌이지?
아침이에요.
아침이에요. 지금 열두 시니까.
왜 뭐 아침에 열두 시 넘었는데. 자, 음, 같이 먹으면 예술이네. 오늘은 뭐 사장님 오마카세 느낌? 오늘의 첫 번째 요리는 오향장육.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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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부위가 사태 뭐 이런 쪽인가? 느낌이 사태 부위네.
사태 말고 그냥 사태요.
다 먹어야겠다 내가 이렇게
큰 거.
음, 이렇게 두툼한 오향장육은 거의 되게 얇게 썰잖아. 근데 그래도 텍스처가 이 정도면 고기 자체가 좋은 거야.
음.
지금 오향장육 두께 자체가 음, 예술이네.
아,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이 술이 딱 보니까 끝에까지 완전히 향기롭지 않고 약간의 눅눅함 뭐 이런 게 있는 게 진짜 좋은 술은 뭐냐, 그냥 먹었는데 그냥 물처럼 술술 들어가는. 그러니까 딱 먹었는데 뒤에 걸리는 게 없이 그냥 쫙 목을 타고 그냥 식도로 넘어가는 이 기분.
예전에 여기서 술이 다 떨어진 거예요.
응.
그래갖고 결국은 여기서 어머니가 막 줘가지고 먹고 또 모자라갖고 소주 먹었거든요.
응.
전원 다 사망.
그게 그러면 안 돼.
네.
이거 빼갈 먹다가 소주 먹으면 소주가 완전 물이 되니까.
먹다가, 어, 막,
근데 그 심, 심지어 사실 우리 지난번에 그 인천 상륙 작전 할 때는 아, 술이 두 병이 가짜였어.
아, 저는,
수정방도 가짜고 중국에서 공항 면세점에서 사는 게 되게 위험해. 공항 면세점 믿으면 안 돼.
음.
어,
그래서 공항 면세점에 누가 샀다고 하면 딱 꺼서 봤는데 실제 진품이랑 조금 다르고 딱 맛이 딱 보면 아니야, 그거는.
막, 저 주셨나?
난 예전에 공항 면세점에서 샀는데 심지어 스펠링이 한 글자 틀린 것도 있었고. 이거는 해삼탕이네.
예, 맞습니다.
아, 나는 진짜 해삼 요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내가 고등학교를 기숙사를 다, 다녔는데 토요일 날 나오면 토요일 저녁하고 일요일 점심까지 먹고 들어가는 거야.
이게 약간 열두 시래.
그러니까 집에 오면 엄마한테 해, 해다거나 사 먹고 싶었던 게 뭐냐면 꽃게탕, 곱창, 곱창구이와 곱창전골 하고 나가서 사 먹는 거지.
지금도? 아.
그 다음에 해삼 요리.
이게 뭐야?
음,
제일 제일 제정신일 때가 맞지 거기.
어, 맞아.
아, 저렇게 나오는데도 이게 지금 뜨거운 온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네.
아, 근데 좋아. 오이 개수가
나 오늘 고수 못 먹겠어.
와, 뭐 중식이 이래야지.
처음에는 오이 개수가 좀 적어 보여가지고.
솔직히 얼마 전에 내가 그 부산 갔잖아. 중식 먹으러.
네.
근데 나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서울에 이런 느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서울에서 중식당 요새 가기 좀 그런 게 예전 같지 않은 거예요. 갈수록 초조가 하는 집들도 젊은 친구들은 안 하려고 한대요.
그러니까 아예 고급으로 팔선하고 이런 데 가면 한국식 중식이긴 하지만 약간 자꾸 중국 느낌의 그런 것들을 하잖아?
어, 좋습니다.
한국식 중식 하는 데들은 이런 느낌의 옛날 음식이 없어. 그러니까 이제 안 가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 갈 데가 없, 뭐 진짜 지방 뭐 부산 가고 인천 가고 평택 가고 해야지. 서울에 그런 느낌이 없어. 자, 이제 다음 술은 저거는 이제 약간 뚝배기처럼 생긴 거는 서봉주. 서봉주도 그 중국 뭐 팔 대 명주, 십 대 명주 중에 하나.
우리는 좀 집에서 거기 가까워가지고.
소소한 거 가져오신다더니 술을 소소한 거 가져오시네.
서봉주라는 게 원래는 산서성 술이거든? 근데 여기 보니까 산지가 사천성으로 돼 있네. 자, 우리 서봉주 한번.
자기가 거기 마서대리 넘어가셔서
와. 왜, 왜?
어, 맛있다.
어,
오늘은 기쁜 날.
왜요?
왜요?
마님이 이 주간 미국으로 출장. 내가 이렇게 즐겁게 술을 먹으면 안 되는.
형 계속 웃고 있어요.
어?
가만히 있는데 계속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뭐야?
사실 이 주 동안, 그러니까 내가 대부분의 날에 집에 일찍
네.
없는 것 같아.
들어가야 되는 거야. 으로?
아, 보드린 입고 형수만 간 거예요?
아, 오자마자 내겠다 왔어.
어.
아, 그러면 뭐.
사실 좋은 것도 없어. 근데 그냥.
와.
야, 이거는 그 자타공인 누구나 다 아는 양장피.
네?
와.
근데 이게 사실 나도 중국 거의 뭐 일 년에 열 번씩 가지만 사실 이런 요리가 중국에 없어. 난 본 적이 없어. 진짜 완전 한국식 중식이지. 그러니까 다른 카테고리 같아.
음. 막 짜장도 없고 짬뽕도 없고 뭐, 어.
그러니까 어, 뭐 비슷한 건 있을 수 있지만 거의 없고 뭐.
형 콜라 많이 먹었어. 콜라 별로 안 먹었어.
어.
어, 오늘 양장피 되게 맛있는데.
아, 그래?
맛있을 것 같아요.
양장피 자체가 되게 좋아요.
드세요.
그치, 뭐 양장피가 막 되게 맛있기는 어려운데 비주얼이 좋고 뭐 이렇게.
맛있어요. 네.
음. 어우.
이건 무엇인가요?
누구나 아는 중식인 팔보채.
뭐예요?
여덟 가지 바다에 보물이 들어간다 해서 원래 팔보채인데 나는 이것도 사실 중국에서 본 적이 없어.
와.
있는지 모르겠어, 내가 솔직히 말해서. 이건 한국식 중식이고 나도 너무 좋아하지만 진정한 중식 맛보려면 나랑 중국을 가야 된다. 그래서 내가 계속 예고하지만 조만간 김정은이, 김정은이 저기 베이징 갔었거든.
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때 내가 간 코스 이렇게 따라 간 느낌? 내가 그거 다시 한번 내가 해주려고. 중국의 그 거기 내가 가는 데가 조어대라고, 조어대가 우리나라 청와대인데 거기 국빈관 이제 식당이 있는데 거기를 예약해서 갈 건데 거기는 건물이 하나가 한 팀이야.
음. 음.
김정일이 갔던 바로 옆 건물에서 우리 그때 먹었는데, 그리고 거기가 좋은 게 있어. 마오타이를 싸게 팔어. 시중가는 말도 안 되게 싸게 팔어.
아. 신라가
음.
맛없어요. 너무. 근데 한 블로그가 엄청 그게, 그게 아니라 원래
아, 근데 팔보채 맛있다 확실히. 그러니까 가, 간 자체도 딱 맞고 이게.
인생 팔보채 만드셨나요? 진짜 맛있어요.
안에
저 제가 세상에서 먹어본 팥빙수 제일 맛있는데?
아, 이거는 난자완스.
아.
부산 가서도 먹었는 난자완스인데
부산은 어디가 맛있어요?
부산은 어디가 맛있냐고 그냥. 근데 그냥 난자완스 안 먹는 지가 한 이십 년이 됐는데 요새 그렇게 먹는 거 보면 맛있지.
근데 난자시장 맛있어요. 주, 주시하잖아,
아니, 야, 솔직히
아니요, 별로요?
주시하잖아요.
동그랑땡도 맛있는데 난자완스 맛있어야지.
그래서 주시하죠.
고기 이렇게 어? 갈아가지고 하면 맛있어야지.
알려주세요, 단짠스.
딱 봐도 맛있네요.
어. 근데 여기 우리 중식 전문가님 난자완스는 돼지고기로 하나요?
완전
소고기로 하나요? 돼지고기로 하죠?
돼지고기.
원래 이런 건 다 돼지고기지. 약간 이게 약간 크리스피한 게 약간 튀긴 느낌이 있나?
센 불에서 튀겨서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업장마다 틀린데 돼지고기로만 하는 데가 있고
음.
이걸 튀겨진 거 안에 있는 걸
야채 같이 다져가지고 하는 데 있고. 근데 맛있죠?
어, 근데 어, 어 여기 맛있어, 맛 진짜 맛있어.
부산보다 맛있죠?
아, 부산보다 훨씬 맛있네.
네. 근데 이게 난장스는 돼지고기 살코기도 중요한데 기름도 잘 써요. 돼지고기 좋은 부위 거 기름 써가지고 갈아가지고.
자, 오늘의 세 번째 중국 바이주는 수정방, 뭐 제일 유명한 술인데 내가 유튜브에서 한번 얘기를 했는데 사실 수정방이 아, 맛은 괜찮고 좋은 술이기는 한데 수정방 자체가 뭐 중국 팔 대 명주, 십 대 명주는 좀 말이 안 되는 게 저거는 내가 알기로는 거의 이십일 세기가 돼서 만들어진 술, 조니워커가 가지고 있고 이천 년도인가 이제 그 무렵에 사천에 되게 큰 지진이 일어난 거야. 그러면서 옛날에 있던 어느 뭐 이천 년 된 술 도가가 발견이 된 거야. 술 항아리가 발견된 거야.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뭐 우리는 전통이 이천 년 된 뭐 술 그거다라고 하면서 이거 수정방이란 걸 그때 막 만들어진 마케팅의 승리.
유통사가.
그, 비밀이야 또 한 날?
왼손으로 비비고.
다행이죠. 와, 뭐예요?
와, 저건 뭐예요?
이거 후라이드 치킨 아닌가?
왜요?
맞아요?
중식당에서 나오는 후라이드 치킨?
와, 맛있다.
고기 같은데 뭐 소자인가?
중식당에서 후라이드 치킨도 해요?
야, 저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
아.
이거 중국 이름이 뭐, 뭘까? 중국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제가 화교가 아니라.
아까 확인하면서
사장님, 이거 이름 뭐예요? 중국.
아니 근데 이거 중국 이름이 뭐 있을 거 아니야?
정식 이름.
짜기, 칭짜기.
좋네.
칭따지. 아, 칭따지.
칭짜지.
이게 약간 지금 시즈닝을 한 거 아니야 지금?
아, 그렇죠.
음.
아리아케와의 다른 점을 알고 싶네요.
튀김옷이 없잖아요, 거의.
음.
안 먹어.
비비큐에 그 파리치킨이라고 있는데 그게 어디서 나온 거냐? 중국 배우 중에 공리라고 알아?
그게 진짜 다른.
공리? 공리 다 알지?
알죠.
공리 다. 아, 여기 설마 이쪽은 모르는 아이?
아니, 알죠.
공리, 공리,
아니, 무슨
그냥 이름만 들어.
공리는, 공리는 알아요.
소리예요? <laughs>
전 이름만 들어봤는데,
아, 모르는데.
아니, 진짜 유명한 배우 그 공리가, 공리가 파리를 자주 가는데
저 이름만
아,
파리 가면 내리자마자 항상 가서 그날 밥을 먹는 식당이 있다는 거야.
알고 얼굴
그게 한식당이야. 근데 그 한식당에 가서 중국 음식을 먹는 거야. 우리 기준으로. 깐풍기라고 돼 있는 걸.
음.
아, 닭튀김.
그거를 비비큐에서 한 게 파리치킨이라는 거야.
이걸
엑스구이.
우와.
자, 이거는 탕수육이지.
와, 작은 그릇 좀 틀려요.
어, 그냥 어,
다른 데 하는 거랑 튀기는 게 다른 데는 좀 프라이팬에 튀기는 데가 많아요. 근데 이건 웍에서 이렇게 하니까 그냥 테두리가 원래는 다들 이렇게 나와서 그냥 근데 귀찮, 귀찮잖아요, 이렇게.
웍에다가, 어. 그러니까 옛날에 그랬지. 탕수육 나올 때 또 얘기하지만 사람들이 뭐 부먹이네 찍먹이네 하지만 사실 세상에 그런 건 없어. 원래 중국 음식은 그냥 볶아 먹는 거지. 여기나 좋은 게 간장 이런 거 없잖아.
그냥 그 자체로 완성?
어. 이게 완성된 음식을 요리사가 내주는데 그런 게 어딨어.
아니, 근데 완벽해요.
예전에 그냥 딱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볶아주거나 아니면 구워주거나 둘 중에 하나였는데.
어, 그러니까 어, 찍어 먹는 거는 배달하면서 그냥 그렇게 나오는 걸 뭐.
네, 그렇죠. 그리고 중국은 약간 튀김 요리는
늘렸는데, 아,
어, 어, 드라이하게 하지 사실은.
드라이하게 해주잖아요. 그렇죠.
그, 다이렉트로 보내주게.
드라이하게 한다는 거는 어떤
딱 보면 이거 지금 사실 튀김인데 촉촉한 소스잖아요. 이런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되게 말라 있어요.
그런 거 아니야.
예.
근데 이 탕수육에 호불호가 조금 있어요. 약간 틀리잖아요.
네, 맞아요.
시켜라 이런 약간 이런.
그러니까 여기는 탕수육도 맛있어.
이거 있다.
궁금한 게
음.
진짜
아우, 볶음밥이 그냥 비주얼부터. 근데 딱 솔직히 이 볶음밥 비주얼 보면 그냥 맛있지 않아?
음.
맛 없으면 반칙.
파티를 맛있어?
아우, 그러니까.
아우, 난리 났어요.
맛있어요.
예, 예.
엄청나요.
아,
야, 이게 짬뽕밥. 짬뽕밥에 야, 계란 후라이 올라가고 솔직히
짬뽕 밥이,
그러니까
이게 진짜지. 자, 짬뽕밥인데 밥은 어딨나요?
메추라기 같아.
밥은 밑에 있는데 이 밥은 그냥 나오는 밥이 아니에요. 한번 기름에 볶아줘요.
그러니까 볶음밥이다.
와.
아,
한번 이렇게 볶음밥이 들어갔다. 야, 역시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오징어도 지금 불에 그을린 딱 이게 나오는 거 보면.
저게. 근데 이 탕,
칼집도 싹 내가지고.
자, 이거는 샐러리 볶음. 그러니까 이게 또 전형적인 약간 동북쪽 중국 음식이야.
와, 샐러리 냄새.
실제 중국에서 나 되게 맛있게 먹은 게 컬리플라워하고 돼지고기를 볶아서 먹어.
아 그거 어
그거 진짜 맛있지.
정말, 진짜,
아 그때 먹었어. 아유 진짜 어,
어.
근데 중국,
정말.
어 그거
주, 중국에선 막 양상추도 볶아 먹고 상추도 볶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먹고 해주잖아요. 더 많이 먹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야채 볶음. 근데 먹어보면 아, 알아요.
어우, 짬뽕 맛있다. 짬뽕밥.
조력자 느낌.
근데 볶음밥도 맛있어요.
이 계란, 이 밥, 이 짜장.
이거 일 등이라고요?
아.
맛있죠.
아니, 저는 일 등이에요.
네.
제 입맛에. 저는 확 나온 거예요. 이거 샐러리 아니고 이거 뭐 때?
샐러리 맛있어.
어우, 이건 진짜.
도원? 이랑 도원 결의를 많이 했죠.
어우.
그 항상 가끔 시내에서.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더워. 드실 거면 여기 이모님 팔아줘야 되니까 여기서 먹으면
우리 그래도 짜장 맛은 봐야 안 나겠나.
시킬 겁니다.
아, 네네.
아니요, 근데 근데 이게 맛있어.
그냥 짜장 말고 볶음 짜장 시켜요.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짜장 자체가 이건 뭐, 이건 뭐 계란,
어, 이거 뭐,
네, 아,
계란 지단이요?
좀 치워야지 좀.
이모 이거 일 인분이야, 이 인분이에요?
이 인분.
야.
야, 거, 그건 근데 원래 워낙 후쿠오카에 그 유명한 집 원래 나, 나 처음 봤는데 안 괜찮았어.
그게 아니라. 음. 안 떴는데? 어?
어우, 짜장면도 맛있다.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와, 근데 해삼 넣고 이러니까
나도.
손을 떠나서 그런 건가 봐.
잘하네요.
음. 자, 건배하면서 우리 고추이 부산
고추 부산.
고추 부산.
부산.
뭐야?
취하지 않으면 헤어지지 않는다.
아.
<laughs>
맞아요. 나 이거 알아, 이거.
기름이 나한테 나한테 토스하고.
엄청 많은데?